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한 어린이를 모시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피규어를 가지고 있다고 본인이 영상을 찍어 달라고 계속 조르는 어, 정릉의 정이도 어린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이도 어린이 나와주세요. 빰빠밤. 뛰지 마시고! 뛰지 마세요. 아니 아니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그럼 방송을 멈추겠습니다. 층간소음 때문에 우리가 쫓겨나거나 싸움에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빠!
네, 정이도 어린이 가지고 있는 희귀 아이템 피규어를 소개해 주시죠. 어떤 겁니까?
알문.
아, 아이언맨이군요.
아.
어, 아이언맨이 전혀 상표도 없고 아무것도 겉에 쓰여진 게 없는데 이건 어디서 샀습니까?
응.
어디서 샀습니까?
어, 어, 아.
이 예전에 레코드도 이 백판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건 백 아이언맨이 아닌가요? 예. 그러면 어떤 장난감인지 그 안을 열어서 소개시켜 주시죠. 열어, 열어주세요.
아니야.
네. 지금 어제도 안 한, 네, 개봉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그 안에 들어있던 게 맞나요? 아니면 다른 건가요?
진.
예?
응?
혹시 이거 다른 데서 나온 거 아닙니까?
차.
예?
차.
차요?
응.
이 모형이 다른데요, 이거? 이거 맞나요?
응.
여기 있는 거 맞, 맞습니까, 원래?
응.
어, 왜 더, 왜 던집니까?
네.
말로 하시지. 예?
까매.
아, 더 이상 방송을 진행을 못할 것 같군요. 그러면 흥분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노래 한 곡 해주시죠. 노래 해주세요. 다른 노래 해주세요. 그 노래 말고요. 방송에 출연하셔가지고 너무 흥분하신 거 아닌가요? 맞다고요?
아니야.
아니라고요?
어.
그럼 제정신일 때도 이렇게 항상 흥분돼 있습니까?
이.
그게, 그게 뭡니까 도대체? 네? 방송을 하자는 겁니까? 말자는 겁니까?
이.
아, 이거 참 아무리 어린이라고 하지만 너무 유치하군요. 침 좀 닦으시죠. 침 좀 닦... 아!
방송이 좀 변화가 있어야지 뭐 맨날 똑같습니까? 아, 바닥에 침을 닦는 신공. 예. 나중에 뭐 코딱지라든가 뭐 기타 등등도 이렇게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 특별히 재밌는 게 없는 관계로 방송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칠까요?